또 말씀 붙들고 생명의 삶 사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2장 43절에서 45절, 신약성경 20쪽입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쉴 곳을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와보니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욱 심하게 되느니라. 이 악한 세대가 또한 이렇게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빈 마음을 채우자라는 말씀을 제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차있냐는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잠언 4장 23절에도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켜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무엇이 차있냐에 따라서 우리는 죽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고 흥할 수도 있고 쇠할 수도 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조선시대 학자 김시습의 책 매월당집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 어느 시골에 나무꾼이 한 명이 있었는데 이 나무꾼이 아침에 일찍 지게를 지고 이제 산에 나무를 하러 올라갑니다. 산에 올라가는 도중에 발가락에 무엇인가에 물렸어요. 근데 그 나무꾼은 물렸다고 생각하지 않고 나뭇가시에 찔렸다고, 뭔가 내 발가락을 나뭇가시에 찔렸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하루 종일 이제 나무를 하고 저녁 때 이제 나무를 다 하고 나서 지게를 짊어지고서 이제 산에서 내려오는데 이 땅꾼을 만났습니다. 그 땅꾼을 만났는데 땅꾼이 이 나무꾼한테 그러는 거예요. 여보게, 당신 발에 무엇을 물렸어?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나무꾼이 아니요, 나는 물린 게 아니라 나뭇가시에 찔렸어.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땅꾼이 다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손을 저으면서 아니요, 내가 보니까 당신 독사에 물렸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자 그 나무꾼이 그 소리를 듣자마자 그 자리에서 쓰러져 죽었어요. 이 나무꾼은 아침에 분명히 독사에 물렸는데 자기 마음속에 내가 나뭇가시에 찔렸다고 이렇게 생각하니까 하루 종일 일을 해도 아무 문제가 없었어요. 그런데 땅꾼의 얘기가 당신 독사에 물렸어. 그 말 한마디를 듣고 나서 그 사람 마음속에 두려움과 공포로 가득 차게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두려움과 공포가 바로 그 사람을 죽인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차 있냐에 따라서 우리는 살 수도 있고 죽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마음속을 채우는 것은 누구한테 있나요? 그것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습니다. 잠언 16장 1절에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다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의 마음속을 채우는 것은 우리 스스로 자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주의식을 주셔가지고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 마음속을 채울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채운 것에 대한 결과에 대해서는 또 우리가 스스로 책임을 져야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속에 무엇으로 채우냐에 따른 것은 우리에게 인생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 마음속을 무엇으로 채워야 될까요? 그것은 첫째로 우리가 성령으로 늘 충만히 채워야 됩니다. 오늘 우리 본문의 말씀에 보셨죠? 어떤 사람이 사람 가운데 있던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한테서 나갔어요. 나가서 밖에서 돌아다니면서 쉴 곳을 찾되 쉴 곳이 없다 보니까 이게 내가 나온 집으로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하고 그 사람한테 다시 돌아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 마음이 이 성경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나요? 그 집이 비고 청소되고 수리되었다고 그랬어요. 그 사람 마음이 비어있다 보니까 이 귀신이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그 사람 마음속에 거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의 형편이 처음보다 더 악화되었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 더러운 귀신 일곱이 어떻게 해서 그 집에 들어가게 됐나요? 그 사람 마음이 비어 있었기 때문에 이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 마음속에 들어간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이와 같이 성령으로, 말씀으로, 믿음으로 충만히 채워져 있지 않고 비어있게 되면은 더러운 원수 마귀들은 그 틈을 타고 들어와서 우리 마음속에 거하게 됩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마음속에 미움을 가져오고 다툼을 가져오고 원망을 가져오고 불평을 가져오고 또 죄악을 가져오고 좌절과 절망과 낙심 가운데 우리가 살게 해서 우리의 삶을 피폐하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은 하루에 몇 가지를 생각할까요? 어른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별 5만 가지 생각을 다 하고 있다고. 우리 사람들은 하루에 5만 가지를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우리가 비어있게 되면은 이 5만 가지 잡동사니 생각들이 우리 마음속에 가득 채워가지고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히고 또 염려 근심 가운데 살게 하고 그래서 우리가 삶을 어렵게 만듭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늘 빛 대신 예수님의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늘 충만히 채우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음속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지게 되면은 어둠의 세력들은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에베소서 5장 18절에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늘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충만히 임하게 되면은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성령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도와주신다고 그랬고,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과 권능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마음속에 우리가 보혜사 성령님으로 충만히 임하게 되면은 성령님께서 늘 우리를 도와주시고 간구하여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세상 가운데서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이제 긍정적인 꿈과 소망으로 우리가 가득 채워야 됩니다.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지 못해요. 하지만은 여러분들 심리학자들은 우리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것이 왜 그러냐? 우리의 미래를 결정짓는 것은 현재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차 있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심리학자들은 우리 마음속에 무엇이 차 있나를 이렇게 보고 그 사람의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의 마음속에 가득 찬 것을 사람들은 행동을 해요. 또 그 행동하는 것이 사람은 습관이 되고 그 습관이 결국에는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예를 들어서 늘 우울하고 늘 부정적인 생각만 우리가 품고 있다 보면은 그 사람은 늘 우울하고 부정적인 것만 바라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삶이 우울하고 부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늘 긍정적인 꿈과 소망으로 우리가 가득 차게 되게 되면은 우리는 늘 좋은 것, 잘 되는 것, 꿈과 소망을 이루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만 늘 바라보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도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호텔왕 힐튼이라고 들어보셨죠? 힐튼 호텔 아시죠? 그 힐튼 호텔의 창업자인 힐튼은 원래 미국의 이민자의 가족에서 태어난 그 맏아들로 태어난 사람이에요. 이민자의 가족이었다 보니까 어렸을 때 생활이 어려웠겠죠. 그래서 그는 아버지의 가게에서 일을 도와주면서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청년이 돼서 그가 취직한 것은 호텔의 벨보이로 취직을 했습니다. 벨보이가 무엇인지 아시죠? 호텔 입구에서 손님들이 오면은 짐을 날라드리고 이렇게 심부름을 해드리고 안내해 주시는 분입니다. 근데 그는 그 벨보이로 생활하면서 마음속에 긍정적인 꿈을 꾸었어요. 내가 세계에서 제일 좋은 호텔을 가질 것이야. 이런 꿈을 꾸고 그가 열심히 생활하다 보니까 훗날에 그는 전 세계에 3,750개나 되는 호텔을 갖는 호텔 왕이 되었습니다. 그가 벨보이로 있으면서도 마음속에 긍정적인 꿈과 소망을 가졌을 때 그는 호텔 왕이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 마음속에 늘 긍정적인 꿈과 소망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우리가 소망을 두어야 됩니다. 이 호텔왕 힐튼이 남긴 성공적인 삶을 사는 10가지 방법 중에 그가 첫 번째로 무엇을 얘기했냐면은 매일 일관되게 열심히 기도하라였어요. 이 힐튼은 아주 철저한 크리스천이었어요. 이가 10가지 교훈을 남겼는데 그 첫 번째가 매일 일관되게 열심히 기도하라였어요. 이 힐튼은 자기 마음속에 그런 세계에서 제일 좋은 호텔을 가질 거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지만은 그보다도 먼저 하나님께서 내 꿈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늘 날마다 열심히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와 그와 같은 꿈을 이루게 되었던 것입니다. 시편 42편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타나 우리를 도와주셔가지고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마음속에 꿈과 소망만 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셔가지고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현재 계획하고 꿈꾸고 소망하는 것들을 이루어 주실 것이라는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타나셔서 여러분들의 꿈과 소망을 도와주셔가지고 이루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축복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는 세 번째로 우리 마음속에 우린 두려움과 근심을 내어 쫓아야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마음속에 긍정적인 꿈과 소망을 가지고 품고 살아가더라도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과 근심이 생기면은 이 꿈과 소망을 파괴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찾아오는 늘 두려움과 근심을 내어 쫓아야 돼요.
세계적인 성공 철학자 나폴레온 힐은 현대인에게 7가지 두려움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 첫째는 우리가 가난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고 그러고요. 둘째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 셋째는 질병에 대한 두려움, 넷째는 사랑을 잃어버릴까 하는 두려움, 또 다섯째는 노후에 대한 두려움, 또 여섯째는 자유를 잃을까 하는 두려움, 일곱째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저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 중에 대다수를 가끔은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는 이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이 두려움을 내어 쫓아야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두려움이 찾아왔을 때 믿음으로 이것을 내어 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려움을 우리가 가만히 놔두게 되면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꿈과 소망을 파괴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염려, 근심, 걱정 가운데 살게 하고 우리의 인생을 실패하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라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운 마음을 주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러므로 두려움을 가져오는 것은 원수마귀예요. 여러분들 두려움이 찾아올 때 두려움을 내어 쫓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평안한 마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시지 않고 늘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떠한 어려움과 어떠한 환경에 처했을지라도 여러분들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늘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어려움을 다 해결해 주실 것을 믿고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여러분들이 늘 마음속에 강하고 담대함으로 가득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우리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인 마음을 우리 마음속에 가득 채워야 됩니다. 여러분도 우리는 세상을 늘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돼요. 우리가 만약에 세상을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되면은 우리의 앞날도 그대로 부정적이가 되고 맙니다. 특별히 우리는 우리 자신에 대해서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가득 채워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스스로 부정적으로 바라보시게 되면은 우리는 실패한 삶을 살 수밖에 없어요.
영국에 빅터 멘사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빅터 멘사는 17년 동안 바보 빅터라고 불렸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는 얼마나 바보였냐면 공부를 너무 못해가지고 15살에 학교에서 퇴학을 당했어요. 그리고 직장에 들어갔는데 직장에서 상사가 시키는 일도 제대로 하지 못하니까 늘 바보 취급을 당했어요. 그래서 그는 늘 자기 바보로 생각하고서 자기 스스로를 바보로 여기면서 늘 세상을 방탕하게 생활을 하고 또 막노동판을 돌면서 떠돌이로 인생을 살았어요. 그러다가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바보 빅터가 아, 바보도 군대는 갈 수 있겠지 하고 군대에 지원을 했어요. 여러분들 군대는 지원한다고 그냥 들어가지는 못합니다. 군대에 잘 적응할 수 있나 보기 위해서 신체검사도 하고 이 정신검사도 해요. 그래서 신체검사하고 정신지력 검사를 했는데 군의관과 조사관들이 깜짝 놀란 겁니다. 바보로 알았던 그 사람의 IQ가 173이 나왔어요. 이 사람은 바보가 아니라 천재였던 거예요. 그래서 바보 빅터가 그때부터 자신을 어떻게 생각했냐면은 이제 나는 바보가 아니라 나는 천재구나. 내가 이 보통 사람들 사이에 끼어있다 보니까 천재인 내가 바보로 보였구나 하면서 그때부터 자기 자신을 천재라고 긍정적으로 바라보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그가 제대하고 나서 그때부터는 저 천재성을 발휘했고 놀라운 발견과 발명을 통해 가지고 그가 부와 명예를 얻었습니다. 천재들만, 그래서 나중에 천재들만 가입할 수 있다는 멘사의 회장이 됐고 훗날에는 멘사의 명예회장까지 되었어요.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알 수 있나요? 천재인 그 빅터 멘사가 자기 자신을 바보로 여기면서 바라봤을 때 그는 퇴학도 당하고 직장에서 일도 못해서 바보 취급당하면서 그는 정말로 바보처럼 살았어요. 실패한 인생을 사는 거죠. 하지만 그가 자기 자신을 천재라고 바라보면서 긍정적으로 자기 마음속에 가득 채웠을 때 그는 천재성을 발휘하고 놀라운 발견과 발명을 통해서 부와 명예를 얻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는 늘 긍정적인 마음으로 가득 채워야 됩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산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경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신다고 그랬어요. 천하보다도 우리를 더 귀히 여기신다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지극히 사랑하는 하나님의 보배스러운 자녀임을 잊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빌립보서 4장 13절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는 세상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없는 것이 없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마가복음 9장 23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세상 가운데서 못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는 모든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것을 늘 우리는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시고 우리 자신에 대해서 늘 긍정적으로 마음속에 가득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질병도 마찬가지예요. 잠언 18장 14절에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냐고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에게 다가온 질병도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는 이 병을 이길 수 있다는 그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가득 채우게 되면은 우리는 질병도 물리치고 이길 수 있다고 말씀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늘 우리가 어떠한 환경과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자녀이심을 믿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우리가 질병도 삶의 모든 어려움도 다 이기고 나갈 수 있다는 그런 마음속에 긍정적인 마음으로 가득 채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속이 비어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의 빈 마음 가운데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말씀과 믿음으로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속에 늘 긍정적인 꿈과 소망으로 채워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께 대한 소망으로 늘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꿈과 소망을 파괴하는 두려움과 근심이 찾아올 때 우리가 두려움과 근심을 내어 쫓고 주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강하고 담대함으로 늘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자신에 대해서 하나님의 자녀임을 믿고 늘 긍정적인 믿음으로 충만케 채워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속에 이와 같이 충만히 채워서 우리가 살아갈 때 성령님, 우리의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저희들 또한 간구하는 기도와 소망을 하나님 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저희들 말씀 붙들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말씀 붙들고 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도 저희들 주전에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도 우리의 심령 심령 가운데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우리의 심령 심령 가운데 말씀으로 믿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옵소서.